첫 번째 경남 소식입니다. 가을은 짧지만 추억은 길다. 한국관광공사가 지정하는 가을 관광주간이 시작됐습니다. 다음 달 일 일까지 원래는 입장료를 받던 창원해양공원, 과학체험관 등이 공짜로 문을 열고 제황산 모노레일카는 어린이를 공짜로 태워줍니다. 시티투어버스, 농구장은 할인도 들어가니까요. 잘 알아보시면 밥값은 남겠습니다. 경남지방경찰청 소식입니다.
알랑가 모르겠습니다.
주먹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생겼습니다. 친구들과 함께 주먹 꼭 쥐고 재미있는 사진을 찍어서 올리면 선정된 학생 같은 반 모든 친구에게 밥버거를 쏩니다. 손이 못생겨도 얼마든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.
둘, 셋.
초중고등학생 친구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거창 신원면 대연리 소식입니다. 일찍이 서정주 시인이 말했습니다. 내 눈인같이 생긴 꽃 국화. 거창에서 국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.
와, 여기 국화가 엄청 많은데요. 이 국화 혹시 어디 쓰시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까?
저희 거창사건 추모공원 국화 전시를 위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
어, 국화 전시.
예.
여기서 국화 전시가 열리는 겁니까?
예, 예.
왜 그러면 여기서 국화 전시를 하고 있죠?
저희 거창 사건을 널리 알리기 위하고 저 방문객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 싶어서 지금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.
때는 천구백오십일 년 거창 신원면. 이곳에서 국군이 주민 칠백십구 명을 아무 이유 없이 학살한 처참한 사건이 있었는데요. 그 자리에 세워진 것이 바로 이곳 거창 사건 추모공원입니다.
거창 사건이라는 아픈 역사를 담고 있는 국화 전시회만큼 다른 지역에서는 느낄 수 없는 아마 소중한 체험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. 약 천사백여 점의 국화 작품과 그리고 꽃길, 꽃벽, 그리고 음악 콘서트 등 다양한 부대 행사들이 어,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셔서 구경도 하시고 또 거창 사건이라는 그 역사적 진실을 이해하는 뜻깊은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.
시월 이십이일부터 십일월 팔일까지 열리고 있습니다. 많이 와주셔, 와주시면 좋겠습니다.
흰 국화의 꽃말은 평화라고 합니다. 거창 사건 추모공원에 오셔서 국화도 보고 먼저 간 이들에게 인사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? 다시 경남 소식입니다.
알랑가 모르겠습니다. 에너지 바우처는 저소득층의 에너지 구입 비용의 일부를 국가에서 지급하는 제도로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로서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이나 만 육 세 미만 영유아 또는 장애인이 포함된 가구에 한정하고 있는데요.
지원 금액은 약 십만 원 정도로 지원 대상자의 구성원 수에 따라 차등 지급되며 엘피가스, 연탄 등의 에너지 구입 비용을 결제할 수 있는 실물카드 또는 전기나 도시가스 등의 에너지 요금을 차감해주는 가상카드 방식으로 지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 십일월부터 한 달간 거주하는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으며 지원 대상 본인이 신청할 경우에는 신분증만 지참하시면 됩니다. 또 친족 등 대리인이 신청할 수도 있는데 이 경우에는 지원 대상자의 위임장과 신분증을 지참하여야 하고요. 거동 불편자 등 장애인의 경우에는 공무원을 통한 대리 신청도 가능합니다.
마지막 남해읍 아산리 소식입니다. 최근에 티비 프로그램 무한도전 덕분에 더 유명해진 분이죠. 한국 홍보 전문가 서경덕 교수가 내일 남해에 옵니다. 강의 제목은 세계를 향한 무한도전. 듣고 싶으신 분은 내일 낮 두 시 남해군 노인복지관입니다. 이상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는 뉴스 알랑가 몰라였습니다.
용기, 패기, 똘끼, 멋쟁이 말이야. 너가 듣고픈 말 하고픈.